안녕하십니까. 실루엣성형외과 윤상엽 원장입니다. 오늘은 유두 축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특히 저희 실루엣 성형외과에서는 유두의 지름과 높이를 한꺼번에 줄이기 때문에 삼 차원 유두 축소라고 이름을 붙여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. 유, 삼 차원 유두 축소라는 것은 높이하고 지름이 같이 줄어듭니다. 우리가 유두 축소 그랬을 때 뭐 특히 많은 좀 다른 병원들에서 유두를 절반을 딱 자른다라든지 아니면 밑둥을 잘라서 높이만 줄인다든지, 일부는 이제 높이는 줄어들지 않고 그냥 지름만 줄어드는 경우도 사실은 많아요. 그러면 어떤 현상들이 생기는가? 유두를 줄였는데도 여전히 높거나 유두를 줄였는데도 여전히 옆에가 넓으면 그 효과가 너무나 반감이 되죠. 그래서 정말 유두 축소의 목표는요, 지름과 높이가 한꺼번에 줄어드는 삼 차원 유두 축소입니다. 유두 축소 수술, 당연히 성형수술이기 때문에 모든 성형수술은 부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. 확률적으로는 낮지만 특히 유두 축소 같은 경우에는 유두를 잘라내잖아요. 그러면 잘린 그 부분에도 신경이 있습니다. 당연히. 아, 그러면 감각이 없어지느냐? 그렇지 않고요. 남아있는 유두에도 또 신경이 당연히 있죠. 뭐 수술 방법 따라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만 실루엣 성형외과의 삼 차원 유두 축소 수술을 받으신 분들은 대부분 유두 감각들 다 유지가 됩니다. 그 외에 피가 난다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유두가 워낙에 작아서 출혈이라든지 혈종이 뭐 쌓이거나 고일 만한 공간은 잘 없어요. 그래서 출혈 부작용들은 거의 없고요. 잘라내는 수술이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흉터는 있을 수 있습니다. 물론 그 흉터도 좀 잘 수술하고 뭐 섬세하게 잘 수술하고 또 위치를 유두 유륜이 맞닿는 범위 내에 이쁘게 남기는 경우에는 흉터를 최소화해서 잘 안 보이게 만들 수는 있습니다.